어, 했어?
응.
응. 나 해?
응.
응, 그래. Thank you. 응.
잘하네. 잘하네, 이제.
아, 진짜.
왜?
엄마.
없어? 똑같은 그림이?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치려고 아껴놨던 걸 엄마 쓱 가져가서 좀 짜증나.
내가 선이다.
네.
됐어.
아이, 초판에 쌌네.
아이,
어?
그러면 500원.
500원.
손절이.
야, 돈 얘기하기 없잖아.
어, 그렇구나.
어, 좀 하네.
싸.
아싸. 예. 또 썼어? 어, 예, 한 장씩 들고 있지? Yes. 됐어. 해, 이제. 이거 내가 나겠네. <laughs> 오, 여기 있다. 나니? 왜 벌써 나지? 여기. 아.
어, 나 이거 있었구나. 나 이거 흔들었다.
응.
별 의미도 없지만.
네.
왜 흔든 거지? 첫판에 안 흔들어도 돼? 예.
참나. 참나.
내려놔.
네. 짜루 진짜.
왜 저러 왜?
진짜 어이가 없어.
아, 주최 측이 너무 거 아니야?
짜루. 아, 짜루. 아!
아!
아, 진짜 계략을 짜고 있었는데.
<laughs>
광에 모두 관심 없고. 짜루 진짜. 내려놔 할 때부터 예감이 안 좋았어. 짜루. 이런.
내가 동물 다 가지고 왔어.
악독한.
좋아.
악독한 입장.
<laughs> 오, 잘한다.
아, 이모.
응? <laughs> 너 진심인데 지금. <laughs> 잠깐. 나요? 아, 아깝다. 오. 아, 없네.
망.
망.
헛! 아싸!
아, 진짜.
올려, 한 장씩.
짜증나. 짜루.
어, 예. 자, 짜러놨어요. 잠깐만요. 자, 1점, 2점, 3점, 4점. 4점. <laughs> 어? 왜 이래? 고!
똥이다, 똥.
뭐 하지 말걸? 그렇지.
쭉이 지금 심각하다. 어? 아니구나. 쭉이 난 줄 알았다. 어? 어, 못 났네. 어, 깜짝이야. 숭아, 여기다가 이거는 여기다 놓는 거고, 너가 지금 여기는 여기다가 놓는 거고, 요거 너 두 피야, 2점이야. 나는 이거 먹고, <gasps> 나 이런 거 계산 못하는데? 잠깐만.
짱나.
구사할 수 있었는데.
아, 그렇네. 그러면 나 고했으니까 4점, 5점, 6, 7, 8, 9.
창단할 수 있었는데 그냥 피박.
그러면은 쭉이는 피박이니까 18, 유는 9.
창단할 수 있는.
끝났습니다.
짜루승!
안녕하세요, 짜루입니다. 오늘 짜루는 화투를 만들 거예요. 먼저 사이즈별로 프린트를 했는데요. 전 오늘 제일 작은 손톱 절반만한 사이즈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빨간색 도화지같이 생긴 거를 샀는데요. 이 이름이 양면 엠보스 패턴이에요. 이 종이를 자세히 보면 화투장의 뒷면처럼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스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미니 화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만들러 가 보시죠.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화투를 잘랐어요. 이 화투를 이 빨간 도화지에 딱풀을 이용해서 꼼꼼히 붙여줍니다. 그리고 박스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. 붙이고 모양대로 잘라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화투를 완성시켰습니다.